아, 세 분 벌써 대기 중이셨어요? 네 분? 아, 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이거 채팅 이걸로 되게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죄송해요. 버벅거려가지고. 자, 저는 스크린 칠 거예요. 스크린. 딱 30분만 지금 전반 9홀은 쳤고, 잠시만요. 카메라 한 번만 닦을게요. 아, 1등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많이 들어오시네. 안녕하세요. 딱 30분요. 네. 지금 방 배정이 나왔는데 난리 났어요. 105번 방이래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방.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치고 있을 때는 이거 댓글을 잘 확인 못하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이제 9홀 갑니다. 저 지금 전반에 지금 몇 개 친지 보이시죠? 여기 전반에 보이시죠? 멀리건 하나 썼습니다. 하나. 멀리건 하나도 뭔가 좀 연습하느라고 한번 쳐봤어요. 파이팅! 오, 힘들어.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아, 버디 실패, 버디 실패.
네.
버디 실패.
응?
빨리 왔네? 나 너 늦게 오는 줄 알고 라이브 틀었는데.
어, 세요.
앉아, 앉아, 앉아.
어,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앉아, 앉아. 앉아봐.
어, 백신 맞고 너무.
백신 맞았어?
네, 부스터.
자주 나오네.
부었네, 얼굴이.
아, 그래?
네, 오늘 많이 작아졌.
아, 오늘은 내가 금방 끝낼게.
네.
금방 끝낼 테니까 밥 먹으러 가자.
네.
소뚜껑 먹으러 갈 거야.
소뚜껑도 먹어요, 요즘에?
어, 소뚜껑.
씹기 쉽지 않을 텐데.
야, 댓글 좀 보면서 놀고 있어봐.
몇 번 오래요? 11번은?
8시 온다며.
지금 몇 시인데요?
40분.
차가 금방 풀렸어. 와. 안녕하세요. 오, 잘 친다. 안녕하세요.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반반볼이네요. 반반볼. 오. 오늘 나이스 파.
아,
오, 82명이 보시는 거예요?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82라고 써있어?
85.
85? 그럼 85.
오, 86.
그럼 86.
점점 늘어나네요. 90. 짤. 아, 짧아요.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거는 그냥 감으로 쳐요, 형? 거의?
감으로 쳐야지.
그러니까 그린 그냥 감으로 쳐요?
감.
저거 대충 보고?
대충 보고. 대충 보면 안 되지. 잘 봐야지.
아, 그러니까 저거 미니맵 보고 그냥 감으로 치는 거예요? 어렵다.
해볼래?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오른팔 너무 아파요. 아, 나 너무 아픈데? 어, 깜짝이야, 씨. <laughs> 깜짝이야, 언제 왔어? 소리 소문 없이. <laughs> 야, 씨.
와,
와, 힘 많이 말렸다. 힘! 힘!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 좋은데?
아, 좋아요.
아, 허리 아파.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와. 손뚜껑 응.
걸어가야지. 5분? 또 밥 먹었어? 같이 먹어. 먹었어. 직원 없어 지금?
와.
어, 흔들렸다. 에이, 직원 없어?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이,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흔들어서. 나이스 파.
수다 끝낼게. 좀만 기다려. 밥 먹자.
아, 천천히 쳐요.
배고파.
천천히 잘 쳐봐요. 좀 버디하는 것도 좀 빡빡 보여주고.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13, 14, 15, 16, 17, 18, 6홀 남았네? 6홀에 과연 버디 몇 개 할까요?
6개.
6개 하면 내가 가서 사이다 한 번 더 맞고 올게요.
안 돼. 안 돼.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이번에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우승 한번 해야겠네요. 여기 한 분이 드라이버 입수 수준이래요.
누가?
효정TV님이. 나이스. 드라이버 입수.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알려드려.
입수요?
어.
잘 치다 못 치는 게 입수인데.
그게 끝이야? 야, 그게 끝이야? 와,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미안, 혼잣말이, 혼잣말.
아니, 입술을 좀 알려드려야지.
혼잣말. 아니, 입수가 어디 있어요?
아, 입수는 너무 100점을 맞으려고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한 70점만 맞아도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됐으면 저 홀컵이 보이나? 홀컵 보여?
네. 보여요. 와, 나이스 버디. 5개 남았어요, 버디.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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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하나 갖고 온다고?
어? 뭐가?
볼버디 하면?
그럼요. 아니, 사이다만 갖고 오겠어요? 콜라도 갖고 오지?
근데 너무 길어 이거를. 이거를 빼줘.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아, 싫어.
469야.
차례입니다.
아이, 그런 게 뭐예요?
지금 렉 걸렸죠? 전화 와가지고. 나 이홀은 파할 건데?
그럼 이후로 나이스 파.
근데 이게 실시간 채팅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거?
말을 많이 안 하시나 봐요.
아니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오늘 말 많이 하시는군요.
아니 이게 왜 원래 이렇게 이런 기능이 아닌데?
차례입니다.
약간 립스는 마음의 병 같아요. 편하게 치세요.
이게 끝이야?
아, 계속 말하고 있는데 자꾸 말 끊어요, 왜요?
그래?
이제 시작인데, 아, 형 때문에 기분 나빠서 말 못하겠다. 그만해야지. 이제 끝해야지. 와.
와, 이거는 파만 하면 돼.
그렇죠. 파자리, 파자리. 파자리예요, 지금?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보기 자리인데. 아, 어렵다.
공 잘 떠요? 그 공?
안 떠.
와, 140명 들어왔습니다.
아씨.
와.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너 욕은 하지 마.
아, 욕 안 했어요, 형. 나 지금.
욕은 하지 마.
욕 안 했어요, 나 지금.
Ready.
Nice par.
Nice par.
Nice par.
기현이 형, 형 찐팬이라고 예약 전화 왔어요.
와.
좀 틀어놓은 거야?
네, 형 틀어놓은
하기원
어.
형, 오늘 어떤 분이 각목으로 치는 느낌이 나는데 볼 스피드가 93 나왔대요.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진짜 각목으로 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면?
망치로 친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진짜 각목으로 치신 것 같은데 그 정도면은?
아, 벙커야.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는 왜 맨날 이 벙커 빠질까? 어, 경사 봐.
Ready.
아, 씨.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형, 아니다.
뭐?
아니, 잠깐만.
뭐?
치고 나 치는 거 좀 찍게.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기원이 형 유튜브 제목이 뭐지?
Ready.
나이스 버디!
어디는
쏙쏙 뭐 쏙쏙 뭐지?
대한민국 대표 패션 운동화 보디가드.
기원이 형 인스타 이거죠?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하하하하 이거죠?
내 인스타 아이디도 모르냐?
차례입니다.
아, 알죠, 알죠, 알죠. 그건 아는데 형 유튜브 제목이 뭐죠?
유튜브? 제목 없어.
쏙쏙 골프예요? 뭐 하기원 골프예요, 뭐예요? 나이스. 어? 제목.
제비골프?
아이, 태그 한번 하고.
그냥 하기원만 하면 안 돼?
아, 형 유튜브 한번 써주려고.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안 써줘도 돼.
아, 내가 쓰고 싶어서 그래.
안 써줘도 돼. 괜찮아.
아, 뭐야, 형 이름 제목 뭐예요? 나 생각나 안 나서 그래요.
쏙쏙.
쏙쏙?
<laughs>
뭐라고? 쏙쏙 쏙쏙 쏙쏙
아, 저런 것도 동생이라고 씨.
쏙쏙 쏙쏙 골프 맞아?
내 거 구독은 했냐?
했죠 형. 쏙쏙 골프. 그거 맞지?
아,
하기원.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려운 데로 왔다.
<laughs> 아, 이거 발음 잘해야겠네.
Ready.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봤어? 봤어? 아, 좀 보라고.
아, 형 봤어요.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이거 연습하고 싶었어 아까. 잘 봐, 잘 봐. 아무도 안 보네.
보고 있는데요?
너네 핸드폰 하지 말고 좀 봐봐.
보고 있어요 형.
Ready.
드라이버로 180, 아무 186번 아니야.
보고 있는데요?
6번으로 드라이버로.
알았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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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6번 맞아요?
6번, 6번.
연습 스윙 한번 하고 쳐요 형.
6번.
잠깐만.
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가지 근데?
6번 아이언이 170 보지 않아요? 필드 가도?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쏙쏙 쏙 맞네.
됐다.
우와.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
Nice par.
프로골퍼들이 쓰는 진짜 SPF 50 선크림 리쥬란 힐러 UV protection 크림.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하기원.
와. 큰일 났다. 이거 되게 많이 남는데?
이거 395m 남았어요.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5구나. 와, 9 언더 쳤네. 이거 쉬운가 골프장이?
어려워.
아, 나 팔이 몇인데.
저랑 비슷해요.
아, 드라이버를 안 갖고 왔네.
돌박. 오.
와, 이렇게 쳐도 185 남아? 몇 미터짜리 홀이에요, 여기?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티샷이 너무 거지 같았어.
예빠가 뭐야? 예빠가 뭔 말이야?
아빠?
예빠 형님. 아, 이름이신가 봐.
아, 이거 드로우가 안 나. 아, 잘못했다 이거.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5. 이제 어프로치로 이글 한번 보여주세요. 마지막 홀이니까.
띄워야 돼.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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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야 돼.
높게 높게. 자, 돌방까지 계산하시는 사포님. 그쵸. 가끔 돌도 맞을 수 있으니까. 우와. 우와.
나 한 번만 다시 해보면 안 돼?
하기원 프로님
한
다시 쳐도 돼.
수행할 차례입니다.
번만.
다시 쳐도 돼요.
멀리건 사용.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봐. 아, 됐다, 됐다, 됐다.
안 쓰는구나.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리막이 심한가 봐. 아, 좀 있구나, 내리막이. 잘 띄우네. 분위기도 잘 띄우고. 무릎 꿇고 샷 하시는 분들.
Ready.
Nice 파! 아, 웨지 몇 도 써요?
Nice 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어?
웨지 몇 도 써요, 형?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56도. 왜 60도 안
근데 이거 공이 안 떠. 공이 자체가 안 떠.
60도 안 쓰고?
어? 20분도 안 걸렸네? 하...
러프 여기서 쳐요, 여기서 쳐요, 시합장은?
위에서.
위에 러프에서?
그 공은 잘 뜨지.
아, 그거
투피스니까.
아까 뭐 어디 있어요?
아, 105번 방이 제가 싫어하는 방이 여기.
공 어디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너 그거 쳐서 저기 위에 샷 분석 맞춰봐봐.
샷분석이요? 맞추죠, 형.
못 맞출걸? 에이, 그거는 풀스윙이잖아.
알았어, 알았어.
한 20m 느낌으로.
오케이.
그게 어떻게 20m냐.
20m밖에 안 갈 것 같은데요?
10m밖에 안 갈 것 같은데.
아, 더 멀리 치라고?
아니, 조금 약하게. 지금 치는 분은 저기 제비라고요. 강남에서 레슨하고 있는 제비 프로, 신영일 프로요.
아, 형. 자꾸 데뷔 프로라고.
연습장
챔피언십은 근데 저는 항상 매 대회마다 우승이 목표가 아니에요. 딱 10등만, 10등 안에만 들자.
잡히냐, 이게. 쉽지 않네. 진짜 잘 뛰어볼까?
아, 허리 아파. 야, 두 게임 쳤는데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생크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닌데?
생크 아니야? 소리가 이상했는데?
아닌데, 아니. 공만 정확하게 치면 돼요.
어?
로우 괜찮입니다.
알로하 가족님 7 언더 어떻게 알아요? 얘가 7 언더 초창기 멤버예요. 얘가 초창기 멤버.
스윙다운이잖아요.
스윙은 자유롭게, 몸은 따뜻하게.
저랑 어디서 처음 만났냐면 당구장에서 김지민 프로하고 저랑 셋이 처음 만났는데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쟤랑 별로 안 친하게 지내려고 그랬거든요.
와이드앵글 스윙다운.
그때 친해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형.
Ready.
좋죠, 덕분에. 같이 소뚜껑도 먹고.
야, 뚜껑 먹으러 하자.
몇 미터 떠야 된다고, 이거?
20m인데 발사가 50.
아니,
20m 나가고 발사가 50.
다 틀렸어, 다. 꽝!
거봐. 어렵다니까.
진짜 잘 쳐볼게요.
야, 20m에 발사각 50 쳐봐.
아,
그럼 인정해줄게. 그럼 소뚜껑 내가 쏜다.
원래 형이 써야죠.
아, 네, 저 개인 레슨 하고 있는데요. 지금 다 풀이에요, 지금. 신발이 뭐야? 그게 뭔데, 신발이?
왜요?
그게 뭔데?
나이키.
범고래?
어.
범고래가 뭐야?
뭘 아시는 분이네요?
아, <laughs> 비싼 거야, 그거?
아, 좀 요즘에 좀 구하기 힘들죠.
아, 그 구하기 힘들다고?
구하기 쉬워요.
아, 구하기 쉬워.
많이 신어요, 요즘에. 나이키 또 좋아하신다. 또 매니아 분이시네, 또.
20. 어? 거의 비슷한데? 아, 발사각이
50도가 어떻게 떠요?
무슨 50도?
50도 발사각.
아, 더 띄워야지.
러프에서 진짜 많이 뛰어볼게요.
더 띄워. 어? 비슷해. 아, 이 정도는 쳐야 되네.
오!
오빠의 갈증님이 뭔 초심을 찾으라는 거야?
저요?
어? 아니, 너 말고 나.
저는 항상 그대로인데요?
난 항상 초심인데?
저도 그 얘기하면 한참 동안.
가자, 배고프다.
맞죠?
아, 티 놓고 쳤잖아.
형, 티에 놓고 웨지 치기 진짜 힘들어요. 어?
뭐가 힘들어.
해봐, 형. 티에 놓고 웨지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형. 이렇게 칠 수 있다고?
가자.
이거 그대로 놓고 가요.
배고파. 소뚜껑 먹으러 가자. 저희 이따가 밥 먹고 와서 얘랑 너랑 칠까 말까.
아, 나 근데 팔 아픈데?
아, 그래.
나 레이디테이크 치면 칠게요.
그래?
여기.
이따가 밥 먹고 와서 다시 하자.
잠깐 걸어가야 돼요?
걸어가자.
네, 알았어요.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